그림에서와 같이 전기 용량이 씨 제로로 같던 두 개의 축전기를 병렬 연결한 다음에 특정 전지에 연결해서 스위치 닫겠습니다. 시간이 한참 지나서 두 축전기가 충전이 다 됐다고 가정하겠습니다. 병렬 연결의 특징은 병렬 연결된 회로 성분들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죠. 그래서 충전이 다 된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 같을 거고 전기 용량도 같습니다. 이렇게 되면 두 축전기에서 전하량 같죠. 전지 없애버리겠습니다. 전지를 없애버린다 하더라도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기 때문에 전하들은 변하지 않습니다. 이제는 유전 상수가 카파인 유전체를 갖고 와서 이 유전체를 오른쪽 축전기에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 축전기에서 두 금속 사이 매질이 변합니다. 매질이 변하게 되면 전기 용량 변하거든요. 오른쪽 축전기에서 새로운 전기 용량의 C라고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른쪽 축전기의 새로운 전기 용량 C는 씨 제로를 카파배 하면 됩니다. 오른쪽 축전기에서 전기 용량이 변했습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 변합니다. 근데 왼쪽 축전기는 전기 potential 차이 처음과 변화가 없죠. 결국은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다르게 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전하들이 재배열됩니다. 전하들이 재배열돼서 어떻게 될 때까지 전하들이 재배열되냐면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아질 때까지 전하들이 재배열됩니다. 그래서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아졌을 때 전하들이 이렇게 재배열됐다고 하겠습니다. 처음에 전하 큐큐이던 게 오른쪽 축전기에 유전체를 삽입한 이후에 큐원과 큐투로 변했습니다. 큐큐이던 게 큐원과 큐투로 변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큐는 큐원 보태기 큐투와 같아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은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아진 상황입니다. 그러면 왼쪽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는 씨 제로분의 큐원, 오른쪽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는 C분의 큐투겠죠. 두 축전기에서 전기 potential 차이가 같아질 때까지 전하들이 재배열됩니다. 여기서 큐원과 큐투 사이 관계가 나오게 됩니다. 오른쪽 축전기의 새로운 전기 용량 C는 카파 씨 제로라고 했기 때문에 큐투는 카파 큐원이겠죠. 유전체를 삽입하기 전에 전하 큐큐이던 게 유전체를 삽입한 이후에 큐원과 큐투로 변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큐는 큐원 보태기 큐투와 같아야 되는데 큐투가 카파 큐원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큐원을 묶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. 큐원 구해보면 일 플러스 카파분의 이큐겠죠. 큐원이 정해졌습니다. 큐투 바로 정할 수 있죠. 카파 큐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큐투는 일 플러스 카파분의 이 카파 큐겠죠.